어, 개인의 어떤, 어떤 그 중요한 데이터, 센서티브한 데이터를 별도로 저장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그래서 어, 기본적으로는 어떤 업무용과 개인용 두 개의 어, 용도로 두 개의 휴대폰을 사용하고자 하는 고객에게 그냥 하나의 휴대폰으로 업무용과 개인용을 구분해서 안전하게 관리, 사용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고요. 그게 이제 녹스라고 보시면 어, 그것뿐만 아니라 녹스 자체는 어, 하드웨어 레벨에서 소프트웨어 레벨까지 그 security를 보장해서 어떤 malware나 해킹 이런 거로부터 이 데이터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일단 이렇게 접근 자체를 패스워드를 통해서 접근을 어, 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접근을 하게 되면 새로운 space가 하나 나옵니다. 여기가 이제 저희가 이제 컨테이너라는 개념으로 별도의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게 돼 있는데요. 예를 들면 여기에서 사진을 찍게 되면 어, 여기 이제 별도 사진이 저장이 되는데요. 요건 이제 컨테이너 녹스 안에서만 저장이 되고 실제로 바깥에 가보시면 저장이 돼 있지 않아요. 그래서 어떤 어, 중요한 confidential 데이터나 어떤 뭐 거래 정보랄까 이런 정보들을 별도로 녹스 안에서 저장을 할 수가 있어요.
어떻게 보면 비밀 계정이네요.
네, 뭐 그렇게 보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거는 이 데이터는 요 안에 저장되는 거는 또 encrypt가 돼요. 그래서 어떤 만약에 이 device를 분실했을 거나 또는 도난당했을 경우에 이런 경우에도 어, 이, 이 데이터가 유출되는 거를 방지할 수가 있죠. 예. 주로
혹시 그런 경우에 클라우드에서 가져올 수도 있어요? 내 데이터니.
어, 지금은 아직은 안 돼요. 근데 저희가 이제 차기 버전에 이 데이터를 클라우드에서 이제 저장을 하면서 이제 관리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어, 어떤 안전하게 관리할 수 있는 어떤 환경을 제공한다고, 공간과 환경을 분리해서 관리할 수 있는 공간과 환경을 제공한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device 저장.
그 다음에 이제 뭐 회사 메일 같은 거를 일반 personal 환경에서 보면 이 데이터가 이제 뭐 유출되거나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제 녹스 환경에서 보면은 이렇게 attachment를 별도로 이렇게 받는다던가 그러면 녹스 안에서만, 녹스의 컨테이너 안에서만 되기 때문에 이 데이터가 유출되, 유출되는 거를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메시지도 그렇게 되나요?
잠시만요. 그래서 뭐 이렇게 요 안에서만 이 파일 관리를 할 수가 있, 있게 되는 거죠.
만약에요. 지금 여기 유에스비 케이블 연결해서 피씨로 연결했어요. 직접요.
예.
만약에 어떤 사람이 가져가서 보면
아, 요거를 유에스비로 가져가실 수는 없어요.
음.
파일이 안 보인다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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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보여도 보여도
아니요, 보이지 않아요. 유에스비로 현재는 보이지 않고요. 어, 만약 요거를 이제 별도로 보강하고 싶다 그러면 저희가 이 삼성 앱스에 여기 녹스 Apps에 뭐 박스나 드랍박스 같은 거를 제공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 통해서 뭐 클라우드에 올려놓거나 이렇게 이제 관리를 할 수 있고, 만약에 이게 분실됐다 해도 유에스비로 꽂아도 여기 녹스 안에 있는 데이터는 어, 보여지지 않습니다. 꺼낼 수 없어요. 예.
그러면 통화나 그러면 메시지도 여기서 하는 거는 밖으로 나가면 또 기록이 안 남나요?
예, 그렇죠. 예를 들면은 어, 컨택을 한번 볼게요. 여기, 여기 컨택을 뭐 이제 보시면은 어, 만약에 우리 브이아이피 고객들을 별도로 관리하고 싶다. 그러면 자기 뭐 영업사원이 자기 이제 그 브이아이피 고객들을 어, 여기다 관리한다. 그러면은 이게 잊어버리면 자기 고객 정보가 다 나가는 거잖아요. 이제. 근데 이제 그거를 요 안쪽에다가 관리를 하면 별도로 관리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이제 너무 이제 분리가 되면 사용하기 되게 불편하게 되는 거죠. 나 전화하고 싶은데 이쪽에 갔다 저쪽에 갔다 전화하기가 어려우니까 여기에서는 이쪽 녹스 안에서는 바깥에 있는 personal contact을 여기 안에서 볼 수는 있게 해줬어요. 그래서 여기서 전화를 걸거나 그런 편의성을 어느 정도 이제 좀 유연성 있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컨택뿐만 아니라 여기 이제 어, 일정 관리, 예를 들면 일정 관리도 일정 관리도 지금 보시면 이제 개인 일정이 있고 어, 업무 뭐 특별한 다른 일정이 있어요. 이게 한꺼번에 이제 지금 보이고 있는 거예요. 색깔이 지금 다른데, 예를 들면 다시 이거를 이제 개별 일정으로 가, 가, 가게 되면 일부만 보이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어, 어떤 데이터가 완전히 분리돼서 이렇게 관리가 되지만 일부 데이터에서는 사용자의 편의성을 위해서 함께 볼 수 있도록 그렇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요 안에서 녹스 컨테이너 안에서 편집은 안 되지만 볼 수 있게 함으로써 사용자가 이제 좀 편의성을 가져갈 수 있게 그게 돼 있죠.
녹스 컨테이너 안에서 새로운 앱을 뭐 앱스토어에서 다운받았다.
네네.
그런 앱들은 어떻게 관리돼요, 그러면? 그런 것,
아, 녹스 여기 안에서만 관리가 됩니다.
아, 그럼 밖에서는 아예 설치된 걸로 안 보이는 거예요?
예. 예, 그렇죠.
여기 F 누르면 어떻게 되나요?
예, 여기 앱이 이제 설치되면 여기에 쭈르륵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환경이 똑같은 환경이 두 개가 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또 하나 이제 장점은 이런 환경이 다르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유저한테는 user experience 측면에서는 똑같기 때문에 어떤 뭐 새로 배워야 되거나 뭐 그런 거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는 거죠.